캐리어 활용법. 튼튼한 스타벅스 캐리어를 이용해 집을 정리해 볼 거예요. 첫 번째, 신발장 정리하기. 자리 차지하고 있는 남편의 쪼리를 정리해 볼 거예요. 캐리어 3개를 이용해 쪼리를 정리하니 한 칸이 생겼어요. Oh yeah! 두 번째, 부엌장 정리하기. 저는 신혼부부치고 유리잔이 굉장히 많은 편인데요. 캐리어를 이용해 자주 사용하지 않는 유리잔을 정리해 보려고 해요. 손잡이를 자르고 밑에 부분은 테이프를 붙여 고정해 주었어요. 그리고 캐리어가 미끄러지지 않도록 미끄럼 방지 테이프를 붙이고 캐리어 안에는 사용하지 않는 행주를 잘라 넣어 주었어요. 자주 사용하지 않는 유리잔을 맨 윗칸에 넣어 정리해 주었어요. Oh yeah! 세 번째, 수납 박스 정리하기. 수납 박스 속에 흐트러진 물건들을 정리할 거예요. 물건들이 흐트러지지 않고 안에 있는 물건을 손쉽게 뺐다 넣었다 할 수 있게 되었어요. 테이크아웃한 투명한 컵은 칫솔에 넣어주어요. Oh yeah! 버리긴 아까운 튼튼한 스타벅스 캐리어. 집에서 활용해 보기로 해요. 안녕!